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성원입니다. 지금 볶아볼 커피는 콜롬비아 게이샤 커피고요. 육백 그램을 넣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콜롬비아 게이샤 커피가 갖고 있는 함의적 뜻이 있습니다. 콜롬비아는 지역명이고 게이샤는 그 브랜드 이름이죠. 사실은 품종 이름이에요. 품종 이름인데 이게 하나의 브랜드가 된 과정들이 있는데 이 과정들을 어 어떤 욕망의 측면에서 좀 바라본 어떤 이야기를 좀 전달해 볼까 해요. 이 욕망이라고 하면은 음 소비 욕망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가져야겠다. 이 용, 소비에 대한 욕망으로 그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돈 주고 사 먹으면 된다. 이런 개념인데, 근데 우리가 돈이 있어도 그죠? 희소성이 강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욕망을 건드리는 것들, 이 작업이 현대식으로 해석하자면 마케팅인 거고, 이런 마케팅이 잘 돼 있는 커피 중 하나가 게이샤 커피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그럼 게이샤 커피를 만, 도구로 만들어서 이거를 품종 이름이지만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어낸 곳이 어디냐라고 질문을 하면 파나마 보케테 지역에 있는 농장주들이 이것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파나마 농장주들이 그러면 이 파나마 게이샤를 어떻게 브랜드화 시켰을까, 이런 것들을 탐구하다 보면 마케팅에 대한, 그러니까 커피 마케팅뿐만 아니라 다른 마케팅에 대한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일단은 첫 번째로 파나마 게이샤 농장주가 누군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이 농장주를 안다는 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과정 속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파나마에서 살았던 원래 사람들이 아니라 미국이나 중미 지역에서 이제 살기 좋은 것을 찾아, 찾아가다가 파나마 보케테 지역을 발견한 거죠. 이제 거기에서 주해가지고 거기에 특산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게이샤 커피를 이제 심어서 해보니 독특한 맛과 향이 나면서 이거는 브랜드화 시켜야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농장을 중심으로 게이샤 품종을 그들끼리 옮기면서 하나의 지역을 형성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식으로 해석하자면 뭐냐면은 강남 있죠. 그러니까 강남의 팔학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입시에 대한 정보나 이런 것들이 강남 팔학군의 정보가 집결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학력, 학력 계급이 수능이라는 존재 때문에 학력 계급이 있어요. 학력 계급이 있는데 학력이 집중될 수 있는, 그러니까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강남 팔학군이라는 이런 새로운 형성된 들이 생겨났듯이 파나마 보케테 지역에 있는 그 산 주변에 여러 가지 자본들이 모여서 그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품종이 게이샤, 그럼 이 게이샤 품종이 왜 인기가 있을까? 이 게이샤 품종이 인기, 인기를 만든 거는 다름이 아니라 이것을 평가하는 사람들, cupper들이 이것을 좋게 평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어떤 걸 좋게, 좋게 평가한 건가 라고 하면 스페셜티 커피에는 당시에만 해도 맛과 향이 특별한 커피였어요. 맛과 향이 특별하려면 기존 커피에서 갖고 있지 않은 다른 맛이거든요. 그럼 기존에 있었던 커피는 어떤 맛이었냐? 쓴맛과 단맛 위주의 묵직한 맛들이었어요.
근데 이 스페셜티, 이 게이샤라는 품종의 커피는 약배전을 통해서 나오는 상당히 좋은 과일 맛과 이 커피만 갖고 있는 자스민과 얼그레이 뭐 이런 다양한 꽃향, 그리고 복합하게 어울려지는 신맛이 특징인 커피여서 완전히 정반대의 커피였어요. 근데도 누가 먹어도 맛있다라고 말을 연상할 만큼 굉장히 단맛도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 커피가 스페셜티 하는 사람들이 신의 커피라고 불리면서 이 맛 쪽으로 보면 신화를 만들어내기도 했죠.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들이 점점 점점 퍼져나가면서 이 cupper들이 다름이 아니라 커피를 수입하는 그 로, 로스터이자 수입상들이에요. 수입상들이 말에서 말을 전달하면서 이게 하나의 신화가 됐고, 이러한 신화들을 가장 빠르게 학습, 학습한 사람들 중 하나가 다름이 아니라 아시아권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아시아권이라고 하면은 뭐 중동도 있고 있는데 동아시아, 일본, 한국, 타이완, 중국 이런 식으로 아시아권에 있는 사람들이 재빠르게 학습하면서 이것을 경험해 보려고 하는 욕구로 인해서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데, 이 올라가는 것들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비공개적이지 아니라, 아니라고 하면은 서로 작업을 해가지고 어, 어떤 계약 맺고 농, 농, 농업을 하는 게 정상적인데, 이게 옥션을 통해서 특별한 커피를 더 비싸게 판들어, 만들어내는 이 욕망적 자극을 위해서 경매 시스템이라는 것을 도입합니다. 파나마 자체적인 경매 시스템도 있고 지금 경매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다른 게 아니라 욕망을 자극하는 거죠. 뭐 먹어보면 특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욕망을 자극함으로써 아, 나는 저것을 먹고 싶지만 먹지 못하는 가격대까지 올려놓은 거예요. 실제로 이 튤립 버블과 비슷한 거죠. 튤립이 그냥 꽃인데, 그죠? 가격이 비쌀 이유가 없죠. 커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거는 단순한 생각이고 인간의 욕망이나 마케팅적으로 관점을 보면 굉장히 성공한 마케팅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다른 마케팅을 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구조적으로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그들이, 농장주들이 만들어내는 다양한 이슈들 안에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첫 번째 키라고 생각하고요. 이 키를 가장 빠르게 적용해서 농장주 입장에서는 하는 곳이 콜롬비아입니다. 이고요. 커피는 대신에 가격이 좀 저렴하고 파나마보다 음, 오분의 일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맛은 그럼 비슷하냐? 특정한 향미, 아까 말했죠. 제가 약배전을 통해서 나오는 그 게이샤의 풍, 그 꽃향과 과일향 그대로 녹여져 있고, 이게 infused 된 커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리치 향이 살짝 나는 게이샤 커피라고, 이런 마케팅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음, 기회가 되면 하나씩 더 알려드릴 텐데, 힙합이 터지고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뭐 어떤 지역적으로 이제 거기에 끼리끼리 모인다고 사람들이 끼리끼리 모여서 게이샤 품종을 그들 끼리끼리만 하다가 지금 외부로 유출돼가지고 이제 비슷해지는 거죠. 이게 보면 어떻게 보면 온라인에서 일타 강사가 오프라인에서 강남에서만 하다가 이비에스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여러 명 지방에서도 서울대 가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마케팅이라는 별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걸 소비하는지 알면 그 욕망을 풀어, 제품으로 풀어내는 거니까, 약배전 통해서 꽃향이 나야 되니까 저는 약배전을 통해서 이걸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벨라비스타 게이샤고요. 그러면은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다른 커피 이야기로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